Incheon V T S, use my speed level here, Incheon V T S.
She has some problem.
바닷길 항해 안전 길라잡이 브이티에스. 바닷길 항해 안전 길라잡이 브이티에스. 선박의 안전 운항을 책임집니다. 선박 통항량이 많은 우리나라는 해양사고의 위험성이 날로 높아지고 있으나 브이티에스 관제구역에서는 해양사고가 크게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전 해역에서의 해양사고는 연평균 칠백이십이 건이 발생하고 있으나 브이티에스가 설치된 관제구역에서는 연평균 이십구 건으로 무역항당 일 점 삼 건이 발생해 브이티에스 운영으로 항해 안전이 확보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해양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바다의 움직임을 살피며 선박에게 안전한 바닷길을 안내하는 해상교통관제 브이티에스 센터가 있습니다. 해상교통관제센터는 고성능 레이더와 선박 자동식별장치, 초단파 통신장비 등 첨단 과학장비를 이용해 선박의 운항 상황을 관찰하고 항해 중인 선박들에게 실시간으로 해양 안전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선박의 안전 운항을 이끌고 있습니다. 브이티에스는 천구백구십삼 년 포항항에 최초로 도입된 이후 천구백구십육 년 여수와 울산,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마산과 부산, 인천, 평택, 대산항에 설치됐습니다. 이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동해와 제주, 목포, 군산, 그리고 이천사 년 완도와 이천오 년 부산 신항, 이천십일 년에는 국내 최초의 내륙 뱃길인 경인아라뱃길 등 전국 주요 십오 개 항만에 설치되면서 대한민국과 세계를 연결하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찰 확인부터 정보 제공, 조언과 권고, 지시까지 철저한 관제 절차를 준수해 선박의 원활한 통항관리와 안전한 운항을 책임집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브이티에스의 역할이 크게 증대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 역시 해양사고 예방을 위해 십오 개 브이티에스를 구축했으며 이천이십 년까지 점진적으로 확대해 해양 안전에 앞장서겠습니다. 바닷길 항해안전 길라잡이 브이티에스. 항만 운영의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우리나라 수출입 물동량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는 선박을 통해 운송되고 있고, 특히 부산항은 세계 오 위의 컨테이너 물동량 처리 실적을 자랑하는 등 대한민국의 대외무역에서 선박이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높습니다. 브이티에스는 선박의 입출항 우선순위를 정하고 선석, 정박지 지정은 물론 도선, 예선 업무를 지원하는 등 체계적인 항만 시설과 선박 운항 관리를 통해 항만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아시안 제이드 항무인천 정보 드리겠습니다. 귀선 전방 삼 마일에 준설 작업 진행 중입니다. 통과 시 안전운행 부탁드립니다.
브이티에스 관할구역에서의 선박 통항량은 이천칠 년 팔십육만여 척에서 이천십이 년 백오만여 척으로 증가했고, 브이티에스 안전정보 제공 실적 역시 이천칠 년 백십칠만여 건에서 이천십이 년 백이십팔만여 건으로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바닷길 항해 안전 길라잡이 브이티에스. 브이티에스 관제사는 바닷길의 안내자이자 항만의 얼굴입니다. 선박의 안전운항을 책임지는 브이티에스. 그 뒤에는 브이티에스를 움직이는 관제사들이 있습니다. 브이티에스 관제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선박의 눈과 귀가 되어 안전운항을 돕는 항만의 얼굴이자 바닷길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여성 관제사의 비중도 크게 늘어 전국 십오 개 센터에 근무하는 관제사 가운데 여성 관제사의 비율은 십삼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Noel, Noel, this is Incheon V T S. Now hop off anchor, proceed into the port. Navigate with caution.
All right, sir, thank you very much and have a good watch.
우리나라에 입항하는 외국 선박들을 처음 맞이하는 관제사는 바다의 외교관 역할까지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바닷길항의 안전길라잡이 브이티에스, 글로벌 혁신 기술로 브이티에스의 발전을 주도합니다. 해상교통관제센터는 세계적으로 높은 기준의 설비와 인력, 교육 체계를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브이티에스 교육용 시뮬레이터를 통해 관제 교육의 효과를 높이고 있으며 기존의 노후화된 장비들을 첨단 기술의 관제 장비로 대체함으로써 브이티에스의 기능과 범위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관제 환경에 적합한 차세대 선박 운항 개념인 e-내비게이션 구축을 위해 브이티에스 국산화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제항로표지협회의 브이티에스 세미나와 매뉴얼 제작에 참여, 브이티에스의 발전을 이끄는 선도자 역할을 함으로써 세계 브이티에스 시장을 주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브이티에스가 없다면 저수심 위험구역의 진입을 예방할 수 있는 방책이 없고, 또 그러한 선박들이 좌초가 된다든지 해상 오염을 일으킬 수 있는 중대한 사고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We can say that the V T S is like a traffic service in the airports. It's just regulating all traffic of the, of the vessels. So it's, uh, uh, so I think that's, that's it.
앞으로도 해상교통관제사는 선박 안전운항과 항만 효율의 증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박의 통항과 항만 정보를 제공하는 해상교통의 안전지킴이를 넘어서 해양 환경과 항만의 효율성까지 총체적으로 통합 관리하는 브이티에스. 우리나라가 세계 오 대 해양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브이티에스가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 길에 바닷길 항해 안전을 지휘하는 브이티에스가 있습니다.